네, 오늘은 야고보서 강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짧은 관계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람에 밀려서 출렁이는 바다 물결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요, 그의 모든 행동에는 안정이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답정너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답정너. 여기에 계신 분들은 다 청춘이셔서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답정너, 과연 이 단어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 너는 대답만 하면 돼 라는 의미를 가진 신조어입니다. 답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너는 그냥 내가 듣고 싶어 하는 말을 하기만 하면 돼 라는 말이 바로 답정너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답정너라는 단어 너무 이기적인 단어 아닌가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너는 다른 말 하지 말고 그저 내가 듣고 싶어 하는 그 말만 하라는 식의 이 태도는 정말로 상대방으로 하여금 다시는 대화하고 싶지 않을 만큼 아주 큰 상처와 불쾌함을 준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 이 답정너라는 식의 태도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보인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으로 원수까지도 받아주고 용납해줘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또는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에게 답정너식의 태도를 참 많이 보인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너가 지금 힘든 것은 또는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것은 예배를 소홀히 했기 때문이야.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 너는 그냥 예배만 잘 드리면 돼. 너가 지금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또는 너가 지금 이러한 사고를 하고 있는 것은 말씀을 잘 안 읽어서 그래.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 너는 그냥 말씀만 열심히 잘 읽으면 돼. 너가 지금 마음이 상하고 아프고 외로운 것은 기도를 하지 않아서 그래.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 너는 그냥 열심히 기도만 하면 돼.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예배 잘 드리고 또 말씀 많이 읽고 또 기도 열심히 하면 이 모든 것들이 단번에 다 해결이 되는가요? 정말로 이렇게 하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무런 걱정도 근심도 아픔도 슬픔도 없이 늘 행복한 삶만, 늘 즐거운 인생만 이루어지는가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 잘 드려도, 말씀 많이 읽어도, 기도 열심히 해도 우리의 삶 가운데는 여전히 고난이 있고 또 아픔이 있고 또 힘든 시련들이 있기 마련이죠. 또 알 수 없는 수많은 시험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것은 비그리스도인들이나 그리스도인들이나 매한가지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문제 앞에서, 인생의 고난과 시련 앞에서, 그리고 여러 가지 이해되지 않는 아픔과 슬픔 앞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다른 성도들에게 권해야 하는 것일까요? 무작정 예배 잘 드리라, 성경 말씀 많이 읽어라, 쉬지 말고 많이 기도하라, 이러한 말은 능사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배 잘 드리고 말씀 많이 읽고 기도 열심히 하는 것이 나쁘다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러한 말들보다는 더 합리적이고 더 괜찮은, 더 위로가 되는 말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신감도라고 그렇게 지어봤습니다. 이 신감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상황과 여러 가지 질문들에 대하여 어느 정도는 해소해 줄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신감도라는 단어는 제 동생에게서 아이디어를 얻은 것인데요. 신감도의 뜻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인생을 보는 능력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인생의 능력을, 우리의 인생을 보는 능력인 것이죠. 즉 우리의 인생을 나의 시선, 인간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바로 신감도인 것이죠. 여러분, 조감도라는 말을 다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조감도는 새 조자를 써서 새가 하늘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듯이 높은 곳에서 지상을 내려다본 이미지를 그림으로 나타낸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보통 건물을 지을 때나 댐 공사를 할 때, 그리고 다양한 체육공원을 지을 때 많이 사용하기도 하죠. 사진 하나 띄워주시겠습니까?
이건 우리 교회의 조감도입니다. 제가 다섯 장 정도 준비했는데 네, 계속 넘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면도 있지만 그래도 거의 비슷하게 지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 조감도보다 지금 우리의 교회, 우리 교회의 모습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자세는 바로 신감도의 자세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삶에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이 바로 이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본문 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사도 야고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여기서 말하는 지혜가 바로 신감도의 자세를 뜻합니다. 다시 말해 누구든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앞에 있는 말씀과 지대한 연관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즉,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에 빠질 때에 그것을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생각하십시오. 이 말씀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보통 시험을 만나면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시험을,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어려운 상황이, 이 힘든 상황이 빨리 지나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 딸이 많이 아픕니다. 빨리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아직 지혜가 부족한 사람인 것입니다. 진짜 지혜 있는 사람은 다르게 기도하죠. 하나님, 이 시험을, 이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 찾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힘든 시간 속에서 더욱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 딸이 많이 아픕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제 딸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더욱 지혜 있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길 간절히 바라세요. 지금 우리에게 일어난 이 상황과 환경과 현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이 상황으로부터, 이 환경으로부터, 이 현실로부터 벗어나게 해주세요가 아닌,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드러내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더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를 하나님은 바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님께 나아가 다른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신감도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의 삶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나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됩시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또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또 강하게 하나님만을 붙들며 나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이것이 바로 신감도의 자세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시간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한 가지 고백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저의 욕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돈에 관한, 돈에 대한 욕심인데요. 저는 제 자신을 바라볼 때에 돈에 그렇게 큰 욕심이 없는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물론 젊었을 때에는 조금 계산적이기도 했고 또 돈 때문에 친구들과 여러 번 싸운 적도 있었지만 예수님 믿고 나서는, 특별히 전도사가 되고 나서는 돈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다고, 이제는 더 이상 돈에 연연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렇게 제 자신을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 안에는 돈에 대한 욕심이 많이 있었고 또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자녀들 키우는데 안전하겠다, 편하겠다라는 생각도 조금씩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처음으로 주식이라는 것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사람이 얼떨결에 주식을 시작했는데 처음엔 별 생각 없이 기다리면 되겠거니 했었는데 점점 제가 산 주식이 떨어지고 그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이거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면서 막 마음이 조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주식을 팔고 다른 주식을 샀다가 다시 그 주식이 떨어지면 다시 팔고 그렇게 몇 번을 하고 나니까 두 달 만에 돈이 다 사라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돈에 대한 욕심이 오히려 돈을 더 까먹게 된 것이죠. 이 뒤에도 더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 말씀드리지만 저는 주식 그 자체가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도 충분히 주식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하지만 저 같은 사람은, 저에게만큼은 주식은 절대로 정신 건강에 좋지 않은 것이기에 저는 작년 십이월부터 정말로 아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로 주식은 하지 않을 것이니 제가 이것을 잘 지키신, 지키고 있는지 가끔씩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현실의 세계를 인간의 눈으로, 인간의 시선으로 바라보니까 돈을 안 모으면 안 될 것 같고 또 돈이 없으면 불행할 것만 같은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이 없으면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없을 것만 같은데 꼭 그렇지도 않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돈이 없으면 정말로 불행한가요? 반대로 돈이 많으면 정말로 행복한가요? 물론 돈이 많으면 행복해질 수 있는 조건이 늘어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돈이 많으면 불행해질 수 있는 가능성도 더 높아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로또 당첨된 사람들을 한번 보십시오. 처음엔 행복했을런지 모르겠지만 점점 더 불행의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을 저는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선진국보다 개발도상국에 사는 사람들의 행복지수가 훨씬 더 높게 나오는 것만 보아도 돈은 절대로 우리의 행복을 책임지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미래도 절대로 책임지지 않습니다. 만약 돈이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좌지우지한다면 우리나라의 청소년들은 대부분 성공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만큼 자녀들에게 돈을 많이 투자하는 나라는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 우리나라 청소년 자살률이 일 위라고 하는데 실제 통계상으로 보면 약 십 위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절대로 낮은 수치는 아닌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인생을 인간의 관점으로, 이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우리는 늘 불안과 염려 속에서 살겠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늘 기쁨과 평안과 감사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절대로 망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돈이 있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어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고 또 누릴 수 있는 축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이러한 생각을, 이러한 사고를 많이 놓치곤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또 그것이, 그것을 너무나 잘 믿고는 있지만 막상 내 앞에 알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이 찾아오게 되면 금방 무너지는 것이 바로 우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절대로 실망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리들을 나무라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더 큰 지혜를 주신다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의 오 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구하기만 하면, 구하기만 하라고, 그리하면 내가 아낌없이 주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신감도의 지혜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무엇도, 다른 어떤 우상도 우리에게 신감도의 지혜를, 신감도의 자세를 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본문 육 절 상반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구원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체성과 본성에 대한 계속적인 확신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확신, 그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지금도 비록 내 삶 가운데 고난이 있고 또 아픔이 있고 또 힘든 일이 많이 있지만 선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거야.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사랑과 자비가 내 삶 가운데 가득 넘치게 해주실 거야, 와, 주실 거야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기도를 배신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이 등장하는데요. 이 야곱은 정말 믿음이 많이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야곱처럼 믿음이 많이 부족한 사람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뭐든지 자기께로 하려고 하고 또 욕심도 많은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야곱은 참으로 인간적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처럼 말이죠. 아무튼 그런데 이 야곱이 자신의 삶을 쭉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언제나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언제나 자신과 늘 함께 하셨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등장했던 이 야곱이 삼십오 장에 이르서야 드디어 임마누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자신의 가족들과 식솔들에게 하나님에 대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곳을 떠나서 베델로 올라간다. 거기에다 나는 내가 고생할 때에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내가 가는 길 어디에서나 나와 함께 다니면서 보살펴 주신 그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치고자 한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지금 내가 어려운 가운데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과 아픔을 전혀 모르시는 것도 아닙니다. 시편 삼십일 편 칠 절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나는 기쁘고 즐겁습니다. 주님은 나의 고난을 돌아보시며 내 영혼의 아픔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신감도의 지혜를 기억합시다. 오늘도 신감도의 자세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 우리 주변에 알 수 없는 고난과 이해되지 않는 아픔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라고, 그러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 보라고 그렇게 권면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 가운데, 그 사람 마음 가운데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끝까지 지켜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마땅한 반응이고 자세라고 저는 믿습니다.